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don't get으로 시작하는 패턴 다섯 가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 오해하지 마. 자, 이거 뭘까요? 우리 평소에 좀 오해받는 일이 가끔 있어요. 날 오해하지 마를 don't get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뭘까요? Don't get 누구누구 wrong 합니다. 일단 누군가 대상을 넣으면 돼요. Don't get some. 누군가 잘못되게 하지 마라. 뭔가 잘못된 사람으로 만들지 마라. 즉 오해하지 마라는 거죠. 그래서 나를 잘못되게 하지 마라는 거니까 don't get me wrong. 뭐 그녀를 오해하지 마. Don't get her wrong. 뭐 don't get them wrong. 그들을 오해하지 마. 이런 식으로도 바꿔줄 수가 있겠죠. 너무 앞서 나가지 마라. 그렇죠? 너무 이렇게 너가 하던 데보다 하던, 하던 거보다 더 너무 멀리 빨리 가려고 하지 마라. 뭘까요? Don't get ahead of예요. Ahead of란 말은 앞이라는 의미죠. 뭔가의 앞에 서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don't get ahead of yourself. 너 스스로보다 더 앞서 나가지 마라. 그죠? 너무 너가 너의 페이스를 유지하라는 거. 너 페이스보다 너무 빨리 나가지 말라라는 거죠. 그렇죠? 서두르면 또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너무 기대하지 마. 자, 우리 또 너무 기대했다가 또 실망하는 경우가 많죠. 뭘까요? Don't get 누구누구 hopes up입니다. 이 hope라면 희망이죠. 누군가 뭔가의 희망을 너무 위에다 올려놓지 말라. 너무 이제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무 희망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don't get your hopes up. 그러면 너의 희망을 너무 위에다 올려놓지 마. 즉 너무 기대하지 마라는 거죠. 나를 방해하지 마. 하, 이것도 don't get인데요. 뭘까요? Don't get in 누구누구 way입니다. 그래서 get in이라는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way는 길이죠. 누군가의 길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누군가 가는데 갑자기 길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그 사람이 가는 걸 방해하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길을 막지 말라는 거죠. So don't get in my way. 그래서 내 길을 좀 막지 마. 내 길로 들어서지 마. 비켜 비켜! 이라는 거죠. 작은 일에 너무 심각해지지 마. 자, 심각한 건 뭐예요? Serious죠. 그래서 don't get too serious about it. 뭔가에 대해서 너무 serious하게 하지 마라. 너무 심각하지 마라. 그래서 don't get too serious about small things. 너무 작은 것들에 너무 심각해지지 마라. 그죠? 자, 그럼 연습 문제 갑니다. 그녀를 오해하지 마. 뭘까요? 아까 지금 누군가를 잘못되게 하지 마라. Don't get 그녀기 때문에 her wrong이 되는 거죠. 그녀를 잘못되게 하지 마. 오해하지 마. 계획보다 앞서 나가지 마. 자, 뭔가 앞으로 나가는 거 아까 ahead였죠. 그럼 don't get ahead of고 이번에는 계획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don't get ahead of the plan이 되는 거고요. 너무 많이 기대하지 마. 그래서 아까 기대 너무 희망을 너무 위에다 올려놓지 말라 뭐였죠? Don't get your hopes up. 뒤에다가 too much까지 넣어주면은 너무 많이 과하게 기대하지 말라. 좀 더 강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들을 방해하지 마. 아까 방해하지 마. 어떤 길에, 길목에 딱 들어서지 마. 뭐였죠? Don't get in their way. 네, 그들의 길 안으로 들어가지 마라. 그들의, 그들의 길을 막지 말라라는 거죠. 그의 농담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 그렇죠? 일단은 너무 심각해지지 마라. Don't get too serious예요. 근데 그의 농담이기 때문에 about his joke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그냥 가볍게 던진 농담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면 안 되겠죠. 네, 오늘은 don't get 패턴 다섯 가지 알아봤습니다. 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